국내 4대 금융지주인 우리금융지주, KB금융지주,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3분기 배당금과 배당일, 주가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우리금융지주 3분기 배당금은 200원으로 1, 2분기와 같은 금액입니다. 배당 기준일은 11월 10일이고 배당일은 11월 28일이네요. 누적 배당금은 600원이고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2.3%입니다. 주가는 24년 대비 72%가 상승했고 4대 금융지주 중 가장 큰 주가 상승한 기업입니다. 우리금융은 3분기에 동양 ABL 생명자회사 편입으로 역대 처음으로 분기순이익 1.24조 원으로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로써 우리금융지주는 종합금융그룹을 완성했다는 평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금융은 최초로 비과세 배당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KB금융 3분기 배당금은 930원으로 2분기보다 1% 증가했고 24년 3분기보다 17% 늘었습니다. 배당이 분기가 거듭될수록 증액되고 있고요. 누적 배당금은 2,762원이고 배당 수익률은 2.2%입니다. 주가는 24년 말보다 50.5% 상승했어요. KB금융은 4대 은행 금융지주 중 순이익 1.6조 원으로 1위를 기록하고 있고 주주환원율도 금융지주 최초로 50%가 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한금융은 3분기 배당금이 570원으로 1, 2분기와 같고 24년 3분기보다 5.5% 증가했습니다. 신한금융 배당일은 11월 28일로 예정되어 있고요. 누적 배당금은 1,710원이고 배당 수익률은 2.2%입니다. 주가는 24년 말보다 63.6% 상승했네요. 신한지주는 순이익 1.4조 원으로 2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자사 전망치는 소폭 하회했다고 합니다. 유가증권 관련 이익이 축소되었다고 하네요. 하나금융지주 3분기 배당금은 920원입니다. 2분기보다 0.8% 증가했고 24년 3분기보다 53% 늘었네요. 배당일은 11월 28일로 이미 지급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배당이 25년 들어서 크게 증가했고 올해 분기가 거듭될수록 증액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누적 배당금은 2,739원에 배당 수익률은 2.9%고 주가는 24년 말보다 64% 상승했습니다. 3분기 순이익 1.48조 원이고 판관비 증가세를 둔화시키고 이자이익이 늘면서 수익성이 좋아졌습니다. 4대 기업 6개월 동안의 주가 흐름을 비교해보면 우리금융지주가 가장 높고 그 다음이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KB금융순입니다. 6월에 정권교체로 상법 개정안 등 기업지 배구조 개선을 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이번 3분기 실적도 4대 기업 모두 역대 최대로 잘 나오고 배당 증액, 자사주 매입 등 주주환원을 더 확대하는 것이 주가 상승의 요인으로 보입니다. 11월에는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정치권에서 합의되면서 고배당인 금융지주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정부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정책에 맞춰 고배당주인 금융지주에 큰 힘이 실리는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좋은 흐름이 계속될 듯 하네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